아이들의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우리들이 그냥 외면했던 그 짧은 시간들이 이 아이한테는 너무나도 긴 시간들이어서 눈 마주치고 안아주고. 아이가 아프다 갔거든요. 저는 정말 기도했어요, 또. <laughs> 주위에 또 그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분명히 그냥 평소처럼 잤는데 깨웠는데 안 일어났다. 너무 호상이잖아요. 너무 그게 부러웠어요. 그래서 고통 없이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됐어요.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더니 원인도 모르겠고 애가 막 숨을 못 쉬고 혼자 놔두지는 못하겠고 제가 나가 있는 동안에는 엄마가 와서 하루 종일 봐주고 그런 생활들을 6개월을 했는데 정말 몸이 부셔질 것 같았어요. 밤에 잠도 못 자고 몇 번을 일어나서 해줘야 되고 저는 또 일이 있고 그런 생활들이 반복이 되니까 너무 힘드니까 나쁜 마음도 드는 거예요. 짱아야, 그냥 조용히 이렇게 가도 돼, 괜찮을 것 같지 않을까? 뭐 이런, 그러다가 또 아유, 아니야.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가 돼요. 네. 의사 선생님이 안락사를 시킬 것이냐 아니면 또 뭐 마지막 치료법까지 정말 그냥 해보시겠냐. 근데 저는 또 속으로 의사 선생님이 결정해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짱아 보내기 3, 4일 동안 안락사냐 그냥 자연스럽게 보내줄 것이냐를 두고 고민을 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천만 년이었어요. 어떤 게 정답일까 막 미친 듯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는 와중에 평소처럼 녹음을 하고 딱 나오자마자 병원에서 딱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지금 빨리 병원으로 오시라고. 지금 숨이 한 번 멎었다가 약물을 투여해서 심장이 뛰게 만들어놨다. 보호자님 빨리 오시라고. <gasps> 운전을 어떻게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막 짱아야, 살아있어야 돼! 막 갔어요. 네. 딱 갔는데 그 조그만 애 몸에 막 바늘이랑 막 다 이렇게 꽂혀 있고 혀가 말려 들어가지 않게 혀를 이렇게 잡아놨더라고요. 그런 것도 처음 봤어요, 저는. 마지막 인사를 하시라고 이렇게 놔뒀는데 이렇게 안고 그냥 기억이 안 나요. 그 당시가 기억이 안 나요. 막 하고 이제 떼주세요 했는데 딱 떼자마자 숨을 한 몇 번 이렇게 이렇게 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잠자는 약 먼저 투여하고 고요하게 됐을 때 이제 약물을 투여하고 그렇게 보냈죠. 그냥 맞는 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나에게 직면한 그 현실을 그냥 즉각 그냥 받아들이는 거, 박치기 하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를 무슨 방법으로 뭐 극복할까요? 제 나름대로 이제 해본 거는 짱아를 보내고 장례식을 치르고 집에 와서 관련 동영상을 미친 듯이 또 찾아봤어요. 그냥 나뿐만이 아니라 나랑 이렇게 똑같이 겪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걸 느끼고 싶어서 그 슬픔을 그냥 온전히 더 배로 받아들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. 그냥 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또 누군가가 있다. 다른 사람은 모르잖아요. 근데 공유를 하는 게 저는 그래도 그냥 그나마 위안이 됐던 것 같아요. 같은 일을 겪은 사람들과. 저는 그리고 또 아이 유고를 스톤으로 만들었거든요. 짱아는 분명 아니지만 짱아의 어떤 일부분이잖아요. 짱아 없이 제가 이렇게 그냥 저 없는 게 상상도 할 수 없어서 그걸 만들어서 꼭 안고 왔어요. 그게 되게 위로됐어요. 짱. <laughs> 이름도 못 부르겠어요.
그럴 것 같아.
짱아야.
네.
짱아야. 병원에서 이제 차디찬 너를 안고 집에 와서 우리 같이 이틀 있었잖아. 그때 너가 옆에 누워있는데 너가 언니 꿈에 나타났잖아. 누워있던 아이가 갑자기 일어나서 <laughs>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짱아야 그게 진짠 줄 알았어. <laughs> 그냥 죽었던 너가 죽어서 이렇게 있는 건 꿈이고 너가 뛰어다니는 그 모습이 진짠 줄 알았어. 근데 일어나고 보니까 너가 또 그대로 누워있더라. 그 뒤로 너가 한 번도 언니 꿈에 안 나타나서 언니가 많이 속상했는데 그것도 왠지 너가 그만 슬퍼하라고 너가 나에게 주는 배려인 것 같아. 잘 있지? 항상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언니 옆에 있어줘서 잘 이겨낼 수 있었고 너가 항상 함께여서 언니 너무 행복했어. 너는 나에게 최고의 친구였고 최고의 동생이었어. 너무 사랑해. 나중에 꼭 보자. 많은 분들이 똑같은 말씀 하시지만 뭘 해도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. 왜 그렇게 죄책감이 드는지, 못 해준 것만 왜 그렇게 생각이 나는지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는 뭐 이렇게 피해라 저렇게 피해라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온전히 그냥 느끼시고 지금 이 시간 내 아이에게 너무 빨리 지나가는 이 시간 한 번이라도 더 눈을 마주쳐 주시고 한 번이라도 시간 날 때 산책시켜 주시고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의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우리들이 그냥 외면했던 그 짧은 시간들이 이 아이한테는 너무나도 긴 시간들이어서 눈 마주치고 안아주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We are real family. 우리는 진짜 가족입니다.